먼저 문제부터 보면 not P이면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거짓임을 보인다. 이거는 이번 유형에서 계속 말했듯이 반례를 구해달라는 문제라고 했어요. 그럼 접근하는 방법은 얘가 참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나? 그거부터 봐줘야 되죠. 자, 이렇게 not P면 Q이다가 화살표 방향으로 포함관계가 일어나게 되면 이 명제는 참이 됩니다. 자, 요거를 집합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 P의 여집합 그리고 Q 이렇게 봤을 때 화살표 방향으로 완벽하게 포함관계가 일어나면 이 명제는 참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거짓임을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P의 여집합이 Q한테 포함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선은 집합의 원소들을 구하고 출발해 볼게요. 우선 전체 집합 U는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1, 2, 3 쭉쭉쭉 가서 10까지 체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P는요. 3의 배수인데 10 이하의 자연수가 되어야 되니까 3, 6, 9까지 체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Q도 10 이하의 짝수 2, 4, 6, 8, 10 이렇게 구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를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그려놨어요. 자, 여기서 P의 여집합인데 굳이 P를 이용해서 그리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P의 여집합 Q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P의 여집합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P의 여집합의 원소를 먼저 구하고 출발을 해보면 자, P는 3, 6, 9였어요. 근데 P의 여집합은 not P랑 같은 거니까 여기 전체 집합에서 3, 6, 9를 제외해주면 1, 2, 그 다음에 4, 5, 7, 8, 10 이렇게 체크가 되죠. 자, 우선은 교집합부터 한번 볼게요. 그럼 P의 여집합이랑 Q의 교집합은요. 이쪽에서 2, 4, 그 다음 8, 10 여기서도 2, 4, 8, 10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죠. 그래서 요 안에다가 2, 4, 8, 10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P의 여집합의 남은 원소들은 1, 5, 7이 되죠. 자, 그리고 Q에서는 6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체 집합 U는요. 안 그려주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반례는 요 안에서 해결이 되어야 돼요. 자, 그럼 우선은 P의 여집합이 Q한테 포함이 되어야 되니까 Q를 이렇게 체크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Q가 P의 여집합의 원소를 포함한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문제가 안 돼요. 얘는 이제 참이 되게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P의 여집합 중에서 얘네를 빼고 누구를 포함하지 못했냐면 1, 5, 7을 포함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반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반례인 원소들은요. 1, 5, 7이 되기 때문에 1 더하기 5 더하기 7을 해주시면 이 문제의 정답은 13이 되겠습니다.